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막 레슨 끝나고 오늘 저희 그 로지골프 택배들이 왔는데 제 협찬사들 택배가 왔어요. 그래서 오늘 3개의 택배가 왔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택배는 파워플엑스라고 박찬호 크림에서 왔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파워플엑스 있죠? 보이시죠? 박찬호 크림에서 왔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자, 뭐가 있는지. 자, 그래서 뜯을 때는 칼을 이렇게 조금만 좀 조금만 꺼낸 상태에서 뜯어주셔야지 혹시라도 뭐가 이렇게 찢어질 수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먼저 좀 뜯어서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매달 여기 박찬호 크림 파워플렉스에서도 매달 이렇게 제품을 보내주시거든요. 아, 역시 이거 튜브 모양으로 된 그 파워플렉스 리커버리 그 크림을 보내주셨는데 이 안에 이렇게 이제 편하게 쓸 수 있게 일회용이죠. 그러니까 보면 지금 여기 프렉스 파워 크림이라고 돼 있고, 네, 운동 전 샤워 후 마사지하다 바르는 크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근육이 다치거나 뭐 좀 삐끗했을 때 아니면 혹시 뭐 담이 왔을 때 발라주시면은 되게 이렇게 좀 시원해지면서 되게 좋더라고요. 저도 박찬호 크림 많이 이렇게 좀 사용하고 있고 저희 회원들한테 이렇게 나온 것들을 보시면 회원분들한테 나눠주기가 되게 좀 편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보내주신 게 물론 제가 쓰는 것도 있지만 홍보용으로 이렇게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매달 되게 많이 보내주시는데 간편하게 이렇게 나와요. 여기 써있어요. 무료 체험용이라고 나오죠. 네, 요런 식으로 지금 파워플렉스에서 만들고 있고요. 네, 이렇게 요거랑 요게 지금 네, 몇 개가 들었는지 여기 안 나와 있네요. 네, 한번 다시 제가 한번 보면 아, 5개. 이거 5개짜리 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건 10개짜리 팩. 같은 거예요. 같은 건데 이렇게 네, 이렇게 또 같은 게 들어있죠. 네, 한국 프로골프협회 공식 지정 상품. 그래서 뭐 저희가 여자 KLPGA 시니어 투어나 아니면 뭐 여자 2부 투어 현재 공식 또 협찬을 하고 있는 크림이에요. 이거 메인 모델은 박찬호, 야구선수 전 메이저리거 박찬호가 지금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셨고, 여기 보시면은 역시나 전성 모델 박가량 씨, 제가 알기로는 이분이 UFC인가 무슨 이종격투 하시는 분 아닌가? 아닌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 박찬호 선수 이렇게 브로셔가 있어요. 저희 상품 설명 나와 있는 브로셔가 이렇게 있는데, 아, 여기 보시면 선스틱도 있는데 이번에 선스틱은 안 보내주셨는데 선스틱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박찬호 크림에서 나오는 선크림 되게 좋아요. 나중에 또 이런 제품들 오면 제가 또 한번 리뷰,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 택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밑에다 놓고요. 두 번째 택배는 옥타미녹스에서 왔네요. 저희 매달 옥타미녹스에서 60호짜리 한 팩을 지원해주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뜯어서, 네. 역시 옥타미녹스는 자, 뜯자마자 여기 그 가슴에 붙이는 패치, 스티커 패치인데요. 아시죠? 이거 여러분들 다 옷에 붙일 수도 있고 모자나 백에나 골프백이나 아니면 붙일 수 있는 스티커예요. 근데 일회용인데 사실은 접착력이 좋아서 한 두 번 정도 빨아도 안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네, 옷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게 좋습니다. 그래서 거의 매달 저희 제품 보내주실 때 주학 대표님께서 이렇게 직접 보내주시고, 이 뒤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이건 스티커예요. 뭐 저희가 수첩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제 물건에다가 뭐 붙일 수 있는 스티커, 종이 스티커, 네, 들어있고, 여기도 제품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면 옥타미녹스 소속 선수들, 현재 그 KPGA, KLPGA 선수들이 있고요. 이렇게 뭐 간단한 설명서, 제품 세 가지죠. 어웨이크, 오리지널, 캄, 이렇게 세 가지의 제품이 나와 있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역시 짜잔! 자, 저희의 체력을 책임지고 있는 옥타미녹스. 옥타미녹스를 제가 지금 먹은 지가 한 3년 정도 됐는데 확실히 이거 먹고 다크서클도 좀 없어지고 체력적으로 많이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항상 매달 이렇게 정말 피와 같은 살 같은 이런 제품을 아낌없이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아까 파워플엑스도 매달 정말 너무 많이 보내주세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 되게 큰 박스가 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박스 보이죠? 뉴질이라고 써있죠? 한번 뭔가 뜯어볼게요. 저희 새로운 협찬사입니다. 자, 한번 뜯어볼게요. 우와! 헐. 흥분했어, 지금 흥분했어. 여기가 이게 뭐냐면 이렇게, 자, 드라이버 헤드 커버 보이세요? 자, 한번 뜯어볼게요. 잠깐만요. 그 다음에 퍼터 커버, 아이언 커버, 아이언 커버 하얀색, 검은색, 그리고 하얀색 이렇게. 네. 와, 너무 많이 보내주셨다. 그 다음에 요 장갑이 되게 이슈인데 요 장갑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유틸리티 커버, 드라이버 커버, 네. 그 다음에 또 장갑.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 뉴즐 이렇게 티도 보내주셨는데요. 먼저 드라이버 커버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아까 다른 제품들은 사실 먹고 바르는 거라 조금 뜯어보기가 그랬는데 이거는 헤드 커버이기 때문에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이렇게 투톤이구나. 여기 밑에 바닥은 아무래도 바닥에 많이 닿는 부분이잖아요. 때가 좀 타니까 검은색으로 하지 않으셨나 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했는데 보면은 기존에 이렇게 어떤 글러브 형식의 그 커버보다는 굉장히 여기에 어떤 조임도 있고 되게 좋아요. 그리고 느낌도 되게 좋고 이게 비싼 재질 같아요. 이걸 뭐라 그러지? 레자라 그러나? 좀 가죽 같은, 인공 가죽이죠. 레자 같은 느낌인데 되게 좋고, 뉴즐이 아마 새로운 즐거움? 뭐가 그거의 어떤 이제 그 영어하고 그 한글하고의 어떤 조합, 그런 단어일 거예요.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드라이버 헤드 커버 당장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아이언 커버, 아이언 커버도 한번 뜯어볼게요. 와, 저는 원래 아이언 커버를 안 씌우는데 이 헤드 커버를 보니까 씌우고 싶어요. 자, 4번부터 요즘에 많이 나오죠. 4번, 5번, 6번 번호마다 다 있고요. 웨지에 씌울 수 있는 커버도 이렇게 다 있는데 이것도 느낌이 되게 좋아요. 기존에 있던 어떤 헤드 커버들하고는 좀 다른 느낌? 되게 생각보다 이게 보기보다 엄청 가벼워 보여요. 아, 가벼워요. 보기에는 조금 이게 좀 투박해 보일 수 있는데 되게 가볍고 소재가 가볍고 그 다음에 디자인도 되게 좋아서 이 부분도 이렇게 좀 되게 잘 벌어져요. 제가 기존에 봤던 어떤 헤드 커버들은 여기가 되게 좀 뻣뻣한 느낌? 요건 편하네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퍼터 커버. 제가 지금 사실은 퓨추라 쓰고 있잖아요, 지금. 퓨추라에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씌워볼게요. 헤드 커버는 제가 빨간색으로 좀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보면 이게 또 미니어처. 이것도 사실은 뜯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뜯어야 되니까 이렇게 또 귀엽게. 이게 뭔지 아시죠? 그 퍼터 키퍼라고 이렇게 퍼팅할 때 뒷주머니에 껴가지고 퍼터 커버 잃어버리지 않게 낄 수 있는 건데, 맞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껴봐야 되겠다. 이거 되게 이쁘게 디테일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택배를 너무 좋은 것들 많이 보내. 아, 요 장갑. 이거 장갑 설명 안 드릴 뻔했다. 이 장갑 무슨 장갑이냐면요, 스마트폰이 터치되는 장갑이에요. 자, 한번 껴볼게요. 장갑 사이즈를, 23으로 딱 맞네요. 느낌이 뭔가 되게 기존 장갑보다 조금 되게 야들야들한 느낌? 그러니까 가죽이 좋은 느낌도 있지만 정말로 이렇게 좀 스마트폰이 터치된다는 글쎄 뭐 그런 얘기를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이렇게 굉장히 좀 더 부드럽고 보들보들한 느낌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라운드 하다가 급하게 전화 받아야 될 때 특히 여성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사실 오른손으로 터치를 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양손을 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오늘 보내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제가 이번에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저희 협찬사들에서 보내주시는 물품들 오면 이렇게 개봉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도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좀 전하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가 설명해 주시는 걸 보고 관심 있으면 언제든 저한테 좀 문의해 주시면 좋고요. 제가 SNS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를 통해서 계속 후기 올릴 거고 이렇게 너무 좋은 제품 협찬해 주신 각 관계자분들이나 대표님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 협찬품 또 오면 제가 또 한번 재미있는 방식으로 설명드릴게요. 감사합니다.